人生、人生、人生、人生、赤ちゃん、アギ、赤ちゃん、アギ、生まれる、胎児だ、生まれる、胎児だ、男の子、男の子、女の子 여자아이 女の子 여자아이 탄조 탄생 탄조 탄생, 탄생, 탄생 ]少年 소년 ]少年 소년 ]少年 소년 소년 세년 청년 세년 청년 와카모노 젊은이 와카모노 젊은이, 와카이, 젊다, 어리다. 와카이, 젊다, 어리다. 도시, 나이, 연령, 해. 도시, 나이, 연령, 해. 일쇼, 일생, 평생. 일쇼, 일생, 평생. 어른아 어른 성인 어른 성인 ]老人 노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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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付き合う 사귀다 교제하다 付き合う 사귀다 교제하다 愛する 사랑하다 愛する 사랑하다 結婚 결혼 개공 결혼 이키루 살다 생존하다 이키루 살다 생존하다 소다츠 자라다 성장하다 소다츠 자라다 성장하다 시누 죽다 시누 죽다 나그나루 죽다 돌아가시다 나그나루 죽다 돌아가시다 10년 중년, 10년 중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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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도시여리 노인 늙으니 오도시여리 노인 늙으니 남성 ]男性 남성 남성 여성 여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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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成長 성장, 成長 성장, 思春期思春期引退 노고 노후 소식 장례식 식 장례식, 장례식 유이공 유언 유이공 유언 학가 무덤 학 무덤 라스 살다 라스 살다 생활하다, 그라스 살다, 생활하다 카레시 사귀는 남자 친구 카레시 사귀는 남자 친구 가노죠 사귀는 여자 친구 가노죠 사귀는 여자 친구 커플 카페 커플 카페 프로포즈 프라포즈 프로포즈 프라포즈 고콘 ミー ting, 合コンみー ting。片思い짝사랑。初恋첫사랑。デートデイトデイト。出会う出会う만나だ。 浮気をする。バラムルピューダだ。別れる。ヘオジダ。イベラダ。別れる。ヘオジダ。イベラダ。ふられる。ち이다だ。ふられる。ちゃいだ。離婚。離婚喧嘩。 싸움 u m 싸움, 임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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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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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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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혼, 약혼, 약혼 부ける 늙다 나이 들다 부ける 늙다 나이 들다 인생 인생 아가 아기 生まれる 태어나다 남자아이 女の子 여자아이 誕生 탄생, 탄생 少年 소년 青年 청년 若者 젊으니若い 젊다 어리다 年 나이 연령 해一生 일생 평생 大人 어른 성인 로진 노인,付き合う 사귀다 교제하다 아이스르 사랑하다 結공 결혼 이키르 살다 생존하다 소다 자라다, 성장하다, 시느 죽다, 나크나르, 죽다, 돌아가시다, 중년, 중년, 오년이, 노인, 늙은이.

葬式、賛意識、遺言、遺言、墓、無断、クラス、サイダ、センワラダ、彼氏 사귀는 남자친구, 카누, 사귀는 여자친구, 커플, 커플, 프로포즈, 프로포즈, 고혼 미팅, 갓 어머이, 짝사랑初恋첫사랑デートデイト出会うまんなだ浮気をする바람을피우다別れる헤어지다 이별하다. 풀られる. 차이다. 리꽁. 이혼. 겡카. 싸움. 임신. 임신. 출산. 출산. 恋愛、嫁 <애> 。婚約、約婚 <혼> 。老ける、老だ、나이들다